후에 사이를 한번 감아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솔직티비의 희팡입니다. 오늘은 베란다에 있는 수도꼭지에서 물이 한 방울씩 똑똑 이렇게 떨어지는 게 몇 개월이 지났는데 이거를 한번 교체하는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없지만 이 수도꼭지를 교체할 때 꼭 알아야 될 팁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현재 베란다의 온수 쪽에 물이 최대로 잠가도 한 방울씩 한 방울씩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꼭지의 잠금장치 쪽에 안에 있는 고무 패킹이 불량이거나 아니면 오랜 기간 사용을 해서 이제 마모가 돼서 교체를 해야 될 경우에도 이렇답니다. 오늘은 이 수도꼭지를 교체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게 온수 부분이다 보니까 집 전체의 수도 원파이프 쪽에 들어오는 원밸브를 잠글 필요는 없고, 보일러 하단에 보면 온수를 보내주는 밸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밸브. 그러면 한번 잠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잠근 상태에서 온수물을 열어 볼게요. 자, 물이 안 나오죠? 기존에 있던 물만 나오고 이제 온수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 놓은 다음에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호스부터 뺄게요. 이, 삼 초 간격으로 계속 물이 새네요. 이 다음 얘를 빼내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수도꼭지가 빠져나옵니다. 돌려서 빼냅니다. 야간이라서 화질이 다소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지금 떼냈는 기존의 제품이고 보기에는 멀쩡한데 이렇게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네요.
어제 이 부분을 이렇게 풀어서 안에 있는 고무 패킹도 양쪽 다 확인을 했고, 보기에는 특별한 이상이 안 보이는데 물이 이렇게 한 방울씩 새는 게 보니까 아마 초기 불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 바로 가서 교환을 했었으면 새로 구입을 안 했어도 됐겠지만 세월이 육 개월 이상 흐른 상태라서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 새로운 제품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교체를 한번 해볼 건데, 얘 그냥 쓸까? 규격품이라서 웬만하면은 다들 잘 맞네요. 이 수도 꼭지를 교체를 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이 여기에 물이 새지 말라고 테프론을 감아주게 되는데, 이 테프론을 예전에는 제가 그냥 막무가내로 제 원하는 만큼 감았어요. 근데 이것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감는 횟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감을 때 시계 방향으로 감게 되는데 십칠 회에서 뭐 약 십구 회 사이를 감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그게 제일 작업을 하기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십칠 회에서 십구 회 사이를 한번 감아 볼게요. 열여덟, 열여덟 번을 감았거든요. 보이십니까? 이렇게 감은 다음에 조금 전에 뺐던 배관 구멍에 감으면 끝이 나겠습니다. 한번 감아 봅시다. 자, 이제 여기에 끼우고 조아 보겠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잠궜던 온수 밸브를 열어주겠습니다. 열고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보겠습니다. 이 뒤쪽 새어 나오지는 않습니다. 작업은 잘 된 것 같고, 얘도 연결을 하고, 어, 물이 나가는 소리가 나죠. 됐습니다. 물을 한번 틀어 볼게요. 틀어봅시다. 물 잘 나오죠? 잠글게요. 이제 수도꼭지를 잠궜고, 호스의 잔량의 물방울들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물이 멈췄네요. 작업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야간에 작업을 해서 다소 화질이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단지 작업을 할 때 중요한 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온수일 경우에는 밖에 있는 원수도를 잠글 필요는 없고 보일러 밑에 있는 온수 출수구의 밸브를 잠그기만 해도 온수 작업을 하는 데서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새로 산 수도꼭지에 이 테프론을 감게 되는데, 테프론을 감는 횟수를 자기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이거를 십칠 회에서 십구 회를 감는 것이 제일 좋은데, 그 이유는 테프론을 자기 마음대로 감아 가지고 수도꼭지를 벽체에 있는 수도 배관에 체결을 하면 수도꼭지를 꽉 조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꽉 조으면 이게 똑바로 이렇게 물이 밑으로 내려가게 체결이 되어야 되는데, 이걸 횟수를 자기 마음대로 하면 얘가 똑바로 안 서고 이렇게 이렇게 막 자기 마음대로 <laughs> 이렇게 그래야지 좋아지는 형태로 마감이 돼요. 그래서 항상 십칠 회에서 십구 회 사이로 잠궈주면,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열여덟 번을 감았습니다. 그렇게 감아야지 꽉 조았을 때 똑바로 수도꼭지가 밑을 향하게 체결이 된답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수도꼭지 교체하는 법 크게 어려운 것이 아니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꼭 따라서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전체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컨텐츠를 모아 놓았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